바비의 다시 쓰는 프로필. 네. 자, 포지션.
포지션부터 할까요? 일단 못생김을 맡고 있죠.
어. 어.
야, 맞아.
네. 네.
야, 근데 못생기 말고
그러니까
그래.
잘생기지 않음.
어,
그래.
잘생기지 않음을 맡고 있다.
아니, 몸매남.
아, 몸매로요.
몸매남.
못생긴 듯 하지만 매력 있잖아요.
그쵸.
네.
몸매남.
바비는 어, 바비는 우리 팀의 메인 보컬이다.
어.
맞아요.
아, 이거 맞다.
네.
아, 그래.
아, 근데 요즘 깜짝 놀라는 게 바비가 작곡한 노래를 들으면은 랩이 이제 주가 아니라 노래가 주인공이 많더라고요.
저도 하나
거기 앉아 있으면 이제 그렇게 정색하면 안 됩니다.
아, 예. 아, 그럼요. 예.
저도, 저도 하나 있어요.
예.
바비 형은 팀의 웃는 얼굴이다.
아, 좋다, 좋다.
네, 이게 바비 형은 정말 화낼 때도 웃어요.
아.
화낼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준회가 더 잘 따라요.
아, 준회야, 준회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화, 화나 있는 거예요?
했다요?
아, 내가 언제 그랬냐.
근데 바비 모를 거야.
네, 이 정도.
다음 다음 거 한번.
똑같이 여자다 전부 난 밀렸고 넌 낸다 여우. Bet you never seen an ever like me. 윙크 한 방이면 네 맘은 내가 살지.
이제부터 너는 내가 다스려. 욕을 내지 말고 내게 맞서 날 시키기 전에 머리색부터 빼게.
Do you wanna play the game?
No.
No.
아.
우린 무고한
직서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왜 애교를 부려?
오잉? 응. 생각보다 맨정신인데?
Yes. I'm professional. Yes, I am. I try my best. I'm sorry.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미안해. 아, 미안해.
I want, I want my mom to. My mom is really good.
Yeah. Yeah, you want, you want your mom?
I want two girls in my
Okay. 저, 저한테 받기 싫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요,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이건 제가 그냥 물러나는 게. Can I do it? Yeah.
우와.
Okay, I'll, I'll try, but um, don't cry. Yeah.
선생님이 수전증이 있으셔. 괜찮아, 바비야?
방에서 제일 많.
So dry.
This is
말랐어요?
아, 어, I'm sorry. My bad. I'm sorry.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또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해. 아, 다 도와줄 수 있어. 아, 진짜 다 말해. 그게 다야?
아, 네, 제가 할게요.
아니, 아니, 한, 반 개만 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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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 쓰러지면 설거지 나 다 할게. 걱정 마. 아, 방해되는 거? 아, 아이고야.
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그거 내가 할게.
네,
나 힘세. 아이고야. 이야. 이것도 여기다 그냥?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니야, 걱정 마. 나 완전 잘해, 이런 거. 오케이, 내가 할게. 땅.
나, 나가세요.
응, 오케이, 오케이, 나 할게. 그냥 가게 좀. 그래서.
네.
안 바쁘면 데이트하자.
아.
<laughs> 오케이? 가자. 집은 어디 쪽이야?
저쪽이요.
최대한 집에서 멀리 가야지.
아.
<laughs> 아, 춥지?
아.
아, 뭘 이런 걸 또.
아. 아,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더워서.
안 피곤하세요?
괜찮아. 근데 되게 너무 재밌어, 진짜.
음, 제가 더 재밌어요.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많이 먹어.
잘 먹을게요.
너 뭐 어디 좋아해?
다리, 날개.
아, 다리 좋아해. 나는 퍽퍽살이 좋아해.
아, 진짜요?
어. 완전 치킨 궁합 잘 맞아. <laughs> 네가 다리 다 먹어. 어. 이거 아닌데? 어딨지? 아, 다리야. 뭐 안 찍어 먹어, 너?
아, 저 찍어 먹는 거 좋아해요.
어, 하. 개꿀 맛.
네.
응. 한...
손으로 먹고 싶어요.
아, 손으로 먹어. 아, 내가 먼저 먹을까?
아.
내가 손 먼저 손으로 먹을게. 나 지금 내 앞에서 깔끔 떤 거야?
오빠가 젓가락을 주길래.
아, 오케이. 아, 손으로 먹고 싶으면 먹고 싶다 말을 하지. 귀엽네. 너 왜 안 먹어?
먹고 있어요.
그래? 마무리 짠. 어, 잠시만. 아, 잠시 잠깐만. 뭐야, 방금 딴 거 아니야? 알았어. 맛있다. 나한테도 굉장히 큰 일탈이야.
아, 진짜.
왜? 이거 사람, 사람 찍을까?
어? 놀랬지? 장난친 거야. 하나, 둘, 셋. 나도 그래. 되게 재밌었어, 진짜.
아,
아쉽다.
아, 저도요.
아니, 그 선물이야. <laughs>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사인 씨디랑 어, 그 티셔츠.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아, 아,
여기 잘 보면 호랑이가 그려져 있어. 호랑이 기운을 받아서 이거 입고 성공해.
아, 네네. 네. 이거 입고 가서 잘 볼게요.
어, 꼭 입고 가. 파이팅 나도 잘 열심히 할게. 수고했어. 수고했어, 안나.
아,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잘 가.
오.
자, 가보겠습니다. 이 절 들어가겠습니다. 누가 먼저 가죠? 쓰리, 예, 예. 걸어갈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나 yeah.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질지라도 yeah. 포기할 순 없는 거야. Hey. 짧지 않은 삶을 공유했지 너와 나 yeah. 어느새 성숙해진 우리 마음과 yeah. 애인 아닌 가족 같은 너와 나의 사이 yeah. 이제 머리라도 이미 해본 기분이야. 이제 우린 다 붙잡아진 사이 느껴지는 맘의 무게의 차이 끝은 없이 가는 너와 내 침묵에 미지근한 우리의 밤 길을 몰래 긴 방황의 저 끝에 내가 찾는 내 모습이 날 기다리고 있길 yeah, yeah, yeah. 길 잃어버린 나는 이제 지쳐서 나갈 수 없어. 여기서 나를 데려가줘. 숨쉬기 어려워 yeah. 길 잃어버린 나의 손을 잡아줘. I don't know where I wanna run away. I wanna run away.
자신이 귀엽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당연하죠.
오케이, 알겠어.
그래요?
귀엽다고 생각하는 거죠.
BOBBY 잘생, 아, 잘생겼다 라는 말이 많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 어, 양심 발언.
와, 양심.
오케이, 잘했어.
어, 진짜, 진짜.
좋았어.
네, 팬분들은 잘생기고 매력 있대요.
아, BOBBY 형의 매력 포인트는 뭐? 야, 뭐? 일단, 일단 던져볼. 이게 편집될 수 있게 좀 던져볼게요.
네. 뭐요? 수위 조절하세요.
보일 듯 말 듯한 젖꼭지?
아, 내가 내가 그거 할라 그랬거든.
젖꼭지?
내가 할라 그래. 야, 우리 왜 무슨 성인돌이야 우리?
그래, 그
여길 왜?
이거 성인 방송.
근데 이게 왜?
그니까. 아, 얘가 바스트 포인트가 바스트 포인트로.
아, 바스트 포인트. 그래, 보일 듯 보일 듯 말 듯한 비피가.
얘가 비피가 잘 안 보여. 약간 좁쌀 비피라서 그래. 좁쌀 비피.
근데 그게 정말 매력 있다. 이걸 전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니, 몸 좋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몸매, 몸매.
어, 그래.
네.
몸이 제일 좋잖아.
네, 그러니까 그, 어, 그치. 비피하고 몸매를 가로치고 써줘.
네.
미치겠다. 비피.
이, 이, 네.
근데 비피에서 보일 듯 말 듯한 꼭.
이게 편집이 되면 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거예요. 비피가 뭔지.
근데 이거 괜, 괜찮아요? 아, 그럼 가, 가자.
어, 보일 듯 말 듯한 비피.
오케이.
바비 형 매력 포인트 그거죠. 하이 텐션.
아, 그렇죠.
아,
High tension.
약간 어, 팀을 이렇게
신나게.
분위기 메이커죠.
네, 에너지를 주는 그런.
네. 네.
시작.
밥이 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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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팔 만들고.
오, 좋다. 오.
하실래요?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뭐가 귀엽냐면 이렇게 보면은 바비 형 요즘 방을 막 꾸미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방을 막 꾸미는데 막 혼자 막 뭘 사와요 이것저것 이렇게 사가지고 막 조명 이렇게 조립하고 막.
아니, 의외의 모습 되게 많은 게 막 되게 잠 많을 것 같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을 많이 먹어요.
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조식을 많이 먹어요.
은근 부지런하다.
조식.
네, 그게 근데 해외에서만 조식을 먹는 줄 알았는데 진짜 우리 숙소 주방에서도 아침에.
네. 아니, 아니 새벽 여섯 시에 조식을 시켜 먹는다니까?
네.
방 꾸미기를 좋아한다.
야, 역시.
아, 내가 본 모습은 심지어 직접 하고 있었어, 후라이팬으로.
역시 밥이다.
아, 맞네.
<laughs> 그러니까.
맞다.
어쩔 수 없어. 꼬리가 없, 없으니까. 오케이.
그대로 있다니까 뭐 본인이 아니 형은 형이 귀엽지 않은 것 같아? 형 되게 귀여워.
다음 다음 넘어가 넘어가.
현빈아, 아침 준비해야 돼. 맑은 소리야. 응. 몰라, 나도 좀 숨 마셔 보이는데. 음, 일어나야 돼야겠지?
Yeah. 길을 잃어버린 나는 이제 지쳐서 나갈 수 없어. 여기서 나를 데려가줘. 숨쉬기 어려워. Yeah.